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또 어김없이 또 경차를 들고 나왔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연식이 좋은 경차입니다. 바로 더 뉴 모닝이고요. 이제 All New 모닝에서 뭐 크게 달라진 건 없는데 약간의 페이스리프트, 그리고 이제 연식이 좋아졌다는 점, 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 15년 등록된 16년 모델 더 뉴 모닝에서 400만 원대가 쉽지가 않거든요. 이 차량 제가 400만 원대에 좀 준비를 해봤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키로수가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닙니다. 약 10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는데요. 약 지금 한 8년 차예요. 예, 그런데도 10만 킬로 정도면은 이렇게 뭐 적게 탄 것도 아니고 많이 탄 것도 아니고 딱 적절한 키로수에 있는 차량입니다. 연식을 좀 중요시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교환은 지금 트렁크랑 백 판넬만 교환이 되어 있어서 뭐 앞쪽은 전혀 아니고요. 뒤쪽 뭐 백 판넬이 이제 골격이기 때문에 아쉽게도 이제 사고 분류는 되지만 그래도 이제 주행상에는 큰 영향은 없다. 이렇게 또 위안을 삼아 보고요. 금액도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400만 원대입니다. 굉장히 저렴해요. 더 뉴 모닝인데요. 그래서 금액은 490만 원에 판매가 될 예정이고요. 수수료 안 받습니다. 예, 수수료 안 받는 490만 원 더 뉴 모닝. 정말 저렴한 지금 상태니까요. 예, 참고해 주시고, 거기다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누유 수리를 해놨다는 점. 예, 굉장히 커요. 이 모닝이라는 차가 누유가 이제 고질병이에요. 그 어디서 이제 많이 새냐면요, 크랭크 리데나에서 많이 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리데나 후 크랭크, 이제 뒤쪽 크랭크를 바꿔놓은, 교체를 해서 수리해 놓은 지금 상태입니다. 굉장히 수리비 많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 미션을 내려야 되거든요. 공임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수리비만 거의 한 40 정도 투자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차 쪽에서 이 정도 투자를 한 거면 많이 투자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어쨌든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거기 때문에 수리가 된 부분이 좋은 겁니다. 내 돈이 안 들어가는 게 당연히 좋은 거니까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강조를 드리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와, 새거, 앞 타이어 새 거고 뒷 타이어 한 반 정도, 한 5, 60% 정도 남았네요. 네, 내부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시트 디럭스인데도 불구하고 가죽이 들어가요. 예, 뭐 그냥 레자가 인조 가죽이지만 그래도 직물 시트보단 낫죠. 또 사용감 봤을 때도 상당히 적고요. 깨끗해요. 크게 뭐 이렇게 흠잡을 만한 부분이 없는데요.
자, 그리고 엔진 상태도 상당히 좋아요. 정숙하고요. 원래 카파 엔진이 진동이 심해요. 근데 고질적이에요. 뭐 이상이 있어서 진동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카파 엔진 자체가 고질적으로 떨림이 있는데 뭐 그렇게 심하지도 않고요. 엔진 소리 정숙하고 직접 보시면 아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대박, 내비게이션까지도 지금 매립을 해 놓으셨고요. 이게 상단이 아닌 이제 붙박이로 들어가면은 더 비싼데 그렇게 또 만들어 놓으셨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후방 센서도 있네요. 디럭스라 없을 줄 알았는데 예, 센서 들어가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보시면은 열선 시트 들어가요. 플러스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갑니다. 예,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들어가고요. 사용감 많이 없습니다. 깨끗해요. 근데 아쉬운 거는 이제 블루투스가 없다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요즘 이제 쿠팡이나 이런 이제 사이트에 블루투스 리시버가 팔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억스선이랑 연결하신 다음에 예, 그거를 연결해서 이렇게 블루투스 음악 들으실 수 있는 그런 이제 리시버가 많이 나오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또 놀라운 게 이게 지금 디럭스예요. 원래 이제 올뉴 모닝 디럭스 같은 경우는 이 전동접이 사이드미러가 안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제 더 뉴 모닝 디럭스에는 들어가나 봐요. 올뉴 모닝 이제 디럭스 스페셜부터 들어가는데 예, 전동접이 사이드미러가 들어갑니다. 편리해요. 다음 윈도우 스위치도 이상 없이 작동 잘 되고요. 예, 문제 없네요. 뭐 흠잡을 게 크게 없어요. 15, 16에 10만 킬로에 야, 490면은 진짜 컨디션, 이 정도 컨디션이에요. 정말 저는 괜찮다고 보여지거든요. 예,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얼른 주세요. 자, 뒤에도 한번 가볼게요. 자, 2열도 마찬가지로 예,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사용감 크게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이 정도면 뭐 양호하죠. 그리고 이제 짐 실으시는 분들 예, 매번 뭐 말씀을 드리지만 이 차량은 이렇게 폴딩이 가능해요. 폴딩 가능하니까요. 짐 실으신 분들 예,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잠깐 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트렁크도 보시면 뭐 넓지는 않지만 사용감을 좀 봤을 때 없어요. 짐을 실었던 차는 아닌 것 같고요. 아래쪽 보면은 역시 수리 흔적은 좀 있어요. 뒤쪽에 사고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수리 흔적은 약간 있고 지금 리페어 키트, 예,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는 모델은 아니고요. 리페어 키트이 들어가네요. 참고해 주시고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 400만원대 더 뉴 모닝입니다. 올뉴 모닝 아니고요. 예, 지금 후 페이스리프트된 더 뉴 모닝이었는데 뭐 키로수도 10만 킬로면은 뭐 적당하고 뭐 사고도 앞쪽이 아니라 어쨌든 뭐 트렁크하고 백 판넬만이니까요. 뭐 크게 뭐 영향은 주지 않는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뭐 내비랑 후방 카메라, 그다음에 사이드 미러 전동접이, 열선 시트 뭐 이런 것도 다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추가적으로 크게 뭐 돈 들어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490만 원이란 금액에 이 차가 괜찮다는 생각을 하시면 전화 주셔서 상담 받아 보시고요. 그리고 색깔도 화이트예요. 뭐 은색이나 빨간색, 뭐 이런 뭐 하늘색 이런 색상이 아니라 가장 선호도가 높은 화이트 컬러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주 나오는 이런 이제 금액대의 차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부 대차도 가능하고요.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더 좋은 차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